양띠 이천이십이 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의 이천이십이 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운입니다. 건강하고 기운이 강화되는 한 해입니다. 활동도 많아지므로 피로 누적 등에 대비하여야 합니다. 이월, 사월에는 질병에 취약하나 약으로 충분히 치료가 가능하므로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생각이 많고 너무 한 곳에 집착하여 정신적으로 스트레스가 많기 때문에 여유로운 마음가짐으로 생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물운입니다. 올해는 목돈이 들어오는 운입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재물운이 더 좋습니다. 계약 및 매매 성사는 이월이나 사월로 예상됩니다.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단위는 일 단위로 예를 들면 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원이고 또는 육 단위 예를 들면 육백만 원, 육천만 원, 육억 원이 예상됩니다. 어, 자식의 공부로 인한 지출이 많습니다. 기타 운세입니다. 명예운이 좋아서 각종 선거 등에 출마하면 당선됩니다. 직장 운세도 있지만 단기적인 직장입니다. 방향은 동쪽이고 시기는 이월이나 사월입니다. 어, 새로운 일에 진출하며 취미생활, 친목 활동으로 바쁜 한 해가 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정미생의 이천이십이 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운입니다. 올해는 기운이 강화되고 건강한 한 해입니다. 그러나 집착과 완벽주의적 성향으로 정신적 스트레스가 심해질 수 있습니다. 느긋한 마음가짐으로 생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올해는 조기 건강검진도 필요합니다. 여자는 자궁계통에 유의해야 합니다. 재물운입니다. 올 한 해 재물운이 좋습니다. 그러나 돈이 들어오는 만큼 지출도 많은 한 해이니 지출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 계약이나 매매 관련은 유의해야 합니다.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단위는 일 단위로 예를 들면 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원이고 또는 육 단위 예를 들면 육백만 원, 육천만 원, 육억 원이 예상됩니다. 기타 운세입니다. 직장운이 좋아서 취직에 유리합니다. 사람들과 어울려서 하는 활동을 많이 하게 됩니다. 사람들로부터 인기 만발하는 한 해입니다. 기획, 교육, 문화, 출판 분야에 좋은 한 해입니다. 집중력이 좋아져서 공부에 유리하므로 자격증 취득에도 유리합니다. 업무적으로 일이 많아져서 이로 인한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남자는 자식 문제로 고민이 많을 수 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기미생의 이천이십이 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운입니다. 올해는 건강에 각별히 신경 써야 합니다. 간이나 신경계통에 유의해야 하고 손발 다침이나 인대 손상 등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시기는 이월이나 사월을 조심하고 방향은 동쪽입니다.
재물운입니다. 목돈이 들어오지만 돈이 묶이는 형상입니다. 시월경에는 풀립니다. 남자는 자식으로 인한 돈 지출이 많습니다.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단위는 일 단위로 예를 들면 백만 원, 천만 원, 일억 원이고 또는 육 단위 예를 들면 육백만 원, 육천만 원, 육억 원이 예상됩니다. 기타 운세입니다. 부모님의 입원수가 있습니다. 직장의 업무 과다로 인한 스트레스가 심합니다. 그러나 직장이직은 좋지 않습니다. 사람들로부터 인기가 많습니다. 자격증 취득이 유리하고 설, 선거 출마 등에도 유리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신미생의 이천이십이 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운입니다. 올해는 전반적으로 기운이 약화되는 한 해입니다. 지나친 활동으로 인한 심신이 피곤하고 체력적으로 힘들 수 있으므로 건강관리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여자는 자운계통 질환에 유의하고 건강검진도 필요합니다. 재물운입니다. 여기저기 일거리가 많고 재물운이 들어오지만 욕심을 부리면 재물로 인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유의해야 합니다. 특히 계약 관련은 조심해야 하고 계약으로 인한 재물 손해에도 주의해야 합니다. 돈이 들어오고 나가는 단위는 사 단위로 예를 들면 사백, 사백만 원, 사천만 원, 사억 원이고 또는 구 단위 예를 들면 구백만 원, 구천만 원, 구억 원이 예상됩니다. 기타운입니다. 이사운이 있는 한 해입니다. 시기는 오월이나 십일월입니다. 직장 이동 수도 있어 직장 내 부서 이동이나 타 지역 전보도 예상됩니다. 방향은 동쪽입니다. 올해는 여러모로 심적으로 불안정한 한 해로 사람들로부터 인기가 많아지지만 주위 사람들과 갈등에도 유의해야 합니다. 남자는 미혼자는 팔월 이후 이성 인연이 있지만 자녀운도 함께 들어오기 때문에 결혼 계획이 없다면 유의해야 합니다. 여자는 남자운이 많은 한 해입니다. 그러나 인연이 오래가는 남자보다는 가볍게 만나는 사이입니다. 그러나 도움이 많이 되는 남자들입니다. 시기는 하반기에 운이 있고 시월 이후, 이후입니다. 시험운은 미약합니다. 오늘은 양띠의 이천이십이 년 운세를 나이별로 알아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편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